저 뒤에 있는 법신불 일원상이 보이시죠? 저것이 진리의 상징입니다. 대종사님께서는 저 일원상을 통해서 참 일원을 발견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리고 정산종사님께서는 이 우주에 있는 모든 것이 다 법신불 일원상이 아님이 없으므로 따로 일원상을 모시지 않아도 이 진리는 항상 어느 곳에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일원이라고 말을 하지만 이름은 가짜입니다. 이 의미를 알아야 참으로 안 것입니다. 우리가 일원상 서원문을 매일 외우는데 일원상 서원문에 처음에 일원은 언어도단의 입정처이요 라고 했습니다. 이 뜻을 알지 못하면 그 뒤에 있는 법문의 뜻이 다 어려워집니다. 말과 글이 끊어진, 언어의 길이 끊어진 이 언어도단이 되지 않으면 뒤에 나오는 법신불 사안이 보이지가 않아요. 우주의 본원이요 우리 마음의 근본인 이 일원이라는 그 말을 한 그 마음이 그 참모습은 어떠냐? 형상이 없습니다. 그러니 그걸 뭐라고 말로 할 수 있겠습니까? 대종사님께서는 시로 읊어주시기를 변산구곡로에 돌이 서서 물소리를 듣는다. 없고 없는 것 또한 없고 없으며 아니고 아닌 것 또한 아니고 아니다. 이 뜻을 알면 돌을 알았다 하리라 하셨습니다. 여러분, 돌이 듣는다는데 돌이 어떻게 물소리를 들어요? 귀가 있나요? 마음이 있나요? 그런데 돌이 듣는데요. 여러분이 직접 한번 돌이 돼보세요. 듣는다고 하셨을 텐데 어떻게 듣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어요. 돌에게 무슨 생각이 있겠습니까? 저 소리가 크다, 작다, 있다, 없다 하는 그런 구별이 있겠습니까? 돌을 여기다 놓은들 저쪽에 옮겨 놓은들 얘가 뭐라고 말을 하겠습니까? 눕혀 놓은들 세워 놓은들 뭐라고 하겠습니까? 그러니 좋다 싫다 할 것이 없습니다. 그것을 또 우리가 돌이라고 말한들 이 멍청이야 라고 말한들 얘가 꿈쩍이나 하겠습니까? 그야말로 돌은 텅 비어 있는 것입니다.
우리 본래 마음이 돌과 같다. 없다 이 말이에요. 없다. 들으려고 하는 마음이 없다. 보려고 하는 마음이 없다. 소리다라는 분별이 없다. 그리고 좋다 싫다라는 차별이 없다. 내 마음이 그렇다 이거죠. 우리가 이 소리를 들으려고 생각해서 들으면 어때요? 한 시간 앉아서 듣다 보면 들리다가 끊기고 들리다가 끊기죠. 그리고 또 그 소리가 편안해지다가 지루해지다가 또 그러지요. 또 졸리다가 정신을 차리면 다시 들리기도 하고요. 그렇게 듣고 나서 아, 물소리를 나는 들었다라고 하겠지요. 그렇다면 편안한 게 물인가요? 지루한 게 물인가요? 잘 들리는 게 물인가요? 소리가 끊기는 게 물인가요? 그것은 그 물에 대한 나의 생각을 보는 것이었죠. 그것은 참으로 아는 것이 아닙니다. 생각 노름이죠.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여기에 한 물건이 있으니 형상도 없고 모습도 없어서 취해도 얻지 못하고 놓아도 얻지 못한다. 우리 마음에 대한 얘기입니다. 이 내 본래 마음인데 알았다 해도 모르는 것입니다. 모르겠다 해도 모르는 것입니다. 그야말로 텅 비어서 참으로 비었다, 진공이라고밖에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안다 모른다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자, 이 소리를 듣는 것이 무엇인가요? 마음이다 이름할 수도 없고 또 거기에 텅 비었다라고도 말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럴 때 거기에 무엇이 있나요? 무엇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없어요. 이것이다 해도 아니고요. 이것이 아니다 해도 아닙니다. 말문이 탁 막혀버리는 거예요. 그 속에는 친하다, 안 친하다, 좋고 나쁘다, 옳고 그르다, 그리고 너다 나다 하는 나눔, 이런 것이 하나도 일어날 수가 없어요. 만약에 거기서 내가 듣는다, 이게 나다라는 생각이 털끝만치 하나가 올라오면 그 털끝 하나가 어느 순간 꼬리에 꼬리를 물고 모든 기억에 따라서 집착이 일어나고 욕심이 일어나고 괴로움이 따라 일어나게 됩니다. 너는 왜 그래? 너는 왜 그래? 이건 또 왜 그래?
일원의 진공, 텅 빈 그 참 모습, 그게 우리의 본래 마음입니다. 무엇에도 의지하지 않으니 자유롭지요. 그러니 부셔지지도 않고 물들지도 않는 참 행복이 거기 있습니다. 저 뒤에 일원상이 말없이 그 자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. 우리 공부인들은 이 법신불 일원상을 채받아서 공부합시다. 우리가 이렇게 없다 없다 해서 텅 빈 그 자리를 찾아갑니다. 없다고 하는데 이 세상에 모든 것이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. 내 마음이 텅 비었을 때 비로소 잘 보이고 잘 들리는 지혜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텅 빈 자리에 바탕했을 때 바르게 알고 바르게 실행할 수가 있는 것이죠. 우리는 법신불 일원상의 진리를 채받아서 심신을 원만하게 수호하고 사리를 원만하게 알며 심신을 원만하게 사용하는 공부를 하자는 것입니다. 이것이 바로 원불교의 마음공부입니다. 감사합니다.